사삼 강경 진압을 이끈 고 박진경 대령의 국가유공자 인정 논란이 불거진 지 단 하루 만에 권오을 국가보훈부 장관이 제주를 찾았습니다. 권 장관은 이번 논란으로 사삼 유족과 도민들께 송구하다며 머리를 숙였습니다. 보도에 민소영 기자입니다.
권오을 국가보훈부 장관이 긴급하게 제주를 찾았습니다. 박진경 대령의 국가유공자 논란이 불거진 지 단 하루 만입니다. 오후 늦게 도착한 권 장관은 첫 일정으로 사삼 평화공원을 방문해 사삼 영령에 참배했습니다. 방명록에는 사삼 희생자와 유족의 아픔과 억울함을 해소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적으며 사과의 뜻을 밝혔습니다.
국가보훈부 장관으로서 그 희생자 유족들의 정말 송구스럽다는 말씀과 제주도민들에게도 굉장히 송구스럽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
권 장관과 만난 사삼 유족들은 쓴소리를 마다하지 않았습니다.
이재명 대통령이 도장 찍힌 증서가 나갈 수 있는지, 민간인을 사살하면 국가에서 영웅 취급해주고 보훈 가족 만들어주고 충원시설 해주겠다는 그런 걸로밖에 저희들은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.
이어 오영훈 지사와의 면담에서도 서훈을 취소해달라는 부탁이 이어졌고,
도민들로서는 더 가슴 아픈 상황이라는 점 충분히 이해하시고 제도적 보완이 빨리 이루어지면서 취소가 될 수 있도록 협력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권 장관은 국가보훈부 장관으로서 변명의 여지가 없다며 제도 보완에 나서겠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.
구체적인 법관계는 정부 입법도 있지만은 또 국회의원 입법도 있고 하니까 우리 정무위 의원들하고 충분히 협의를 하겠습니다.
앞서 제주 사회에서는 국가보훈부에 대한 규탄이 이어졌습니다. 제주도의회 사삼특위는 국가유공자 서훈 취소를 강력하게 요구했고, 문대림 의원은 국회에서 권 장관이 책임지고 사퇴해야 한다는 강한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.
고 박진경 대령을 국가유공자로 재등록한 사태에 대해.
권 장관이 전격적으로 제주를 방문하며 논란은 빠르게 진화되는 모양새지만 실제 고 박진경 대령의 국가유공자 지정 취소로까지 이어지기 위해서는 입법이 필요한 부분이어서 실제 조치로 이어지기까지는 시일이 걸릴 전망입니다. KBS 뉴스 민소영입니다.